자, 이제 본 강의를 들어가요. 그러면 뭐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바닥에서 사서 꼭지 여기 상태에 팔고 싶죠? 다들 그게 투자의 어떻게 보면 당연히 욕구죠. 자, 그러면 명동 큰 손들이 투자하는 방법이에요. 이제 이렇게 해서 부를. 근데 이게 제가 대주한테 강의를 하고 공황 진입시기 때문에 이게 안 통할 수도 있어요. 자, 그걸 감안하고 들으세요. 다시 얘기하지만. 그럼 호황과 불황이 있어요. 그러면 이 어떻게 여기 불황 언제 저기 사냐가 이제 중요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요때 사야 돼. 불황 시기. 그 불황 시기를 크게 어떻게 세 개로 나눠요. 자, 불황이 하면 급락장이 있어요. 여기서 급락해가지고 여기까지 오는 장이 있어요. 이게 급락장. 그리고 반대로 어떻게 돼요? 이제 저기 호황으로 불황이 늪을 빠져서 호황으로 접어들 게 있어요. 그걸 갖다가 뭐예요? 회복장이라고 해요. 장이 회복돼서 올라간다. 주식시장에. 자, 급락장은 아시죠? 슉 떨어진 게 급락장. 자, 회복장은 어떻게 돼요? 바닥을 긁다가 어느 순간에 어떻게 해요? 슉 이게 뱀이 이렇게 살짝 머리, 이게 코브라가 살짝 머리를 올리듯, 그러니까 차트 모양이 코브라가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올리는 형상이 나와요. 이게 코브라 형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코브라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죠. 그럼 코브라가 대가리를 들어오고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하잖아요. 자, 이 코브라가 머리를 꼿꼿이 이게 나오는 차트가 나와요. 이게 지수 같은 게. 자, 그때 이 모양이 나올 때를 회복장이라고 해요. 그 회복장이 되면 어떻게 해요? 언제 쭉 올라가요. 이제 저기 뭐냐, 호황의 불장이 올라갈 때까지 쭉. 그러면 회복장과 급락장을 뭘로 구분하나요? 그리고 바닥이 이제 이게 터닝장이에요. 터닝장이 뭐냐? 바닥을 찍고 올라간다 해서 터닝장이라고 해요. 터닝 포인트라고 이걸. 터닝을 한다고 하죠. 돌아간다고. 자, 불황에서 어떻게 호황으로 돌아가는 거를 터닝장. 자, 이때가 바닥이에요, 보통. 그럼 다들 이 터닝장에서 사고 싶겠죠? 근데 그거를 잘 몰라요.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이게 원체 요래 요래 이래가지고 어디가 터닝장이고 회복장이고 급락장인지 몰라. 그러면 전체적인 맥락을 보면 아세요. 그게 이게 3대 자산시장에서 이렇게 나와요. 그 첫 번째 부동산 시장과 채권 시장과 주식시장에서. 그럼 급락장에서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급락장에서는 부동산 가격이든지 주식이든지 다 곤두박쳐요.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다 곤두박쳐요. 이게 경착륙을 한다고 그죠? 이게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이게 급락장이에요. 자산들이 대부분 다 급락장을 해요. 급락을 해요. 그럼 급락장했을 때 특징이 있어요. 이때 이자 이제 어떻게 해요? 금리가 올라가요. 자, 급락장일 때 특징이 뭐냐? 이때가 금리가 올라가요.
그럼 회복장 때는 어떻게 하냐? 회복장 때도 금리가 올라가요. <laughs> 어? 급락장세 때도 금리고 회복장 때도 금리가 올라가. 끝까지 들으세요. 자, 급락장세 때는 어떻게 금리가 올라가요. 옛날 IMF가 대표적이에요. IMF 때 너 죽고 나 죽으니까 어떻게 살기 위해서 막 저기 대출 이자를 막 알아보는데 어떻게 안 빌려줘. 그러니까 금리를 갖다가 올려버려요, 은행에서는. 이게 대표적인 IMF 때 그런 현상이에요. 급락장. 급락장 때 하면 이게 경기가 안 좋으니까 저기 이자가 싸냐? 그렇지가 않아요. 급락장 때는 급전이 많이 필요해요, 많이. 채권 시장에서나 은행에서 어떻게 해요? 급전이 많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어떻게 금리가 높더라도 급전 땡기려는 그런 시장 수요가 생겨요. 이게 급락장 때 이런 수요가 생겨요. 뭔가 어음을 막든지 부도를 막든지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있는 돈 없는 돈을 막 끌어모아요. 급락장 때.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게 은행 입장에서는 빌려주기 싫어. 뛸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빌려주긴 하는데 그 대신 이자를 높게 받아요. 그래서 급락장세 때는 어떤 현상이냐? 금리가 올라요. 시장 금리가 올라요. 이게 급락장세의 특징이에요. 그럼 회복장세도 올리면 막 계속 올라가네? 그렇지도 않아요. 나중에 급락장세 때 이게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어떻게 돼요? 저기 돈을 빌리려는 사람이 없어져요. 사라져요, <laughs> 시장에서. 자, 왜 그냥 망할 사람은 망하고, 여기서 급락할 때 급전이 필요할 때 대부분 망해. 그럼 어떻게 해요? 돈을 빌리려는 사람이 시장에 없어요. 그 누구도 그 투자를 안 하려고 해요. 너무 당연하죠. 사람의 심리가 그래요. 투자를 다들 안 하려고 해요. 그 돈에 어떻게 해요? 시장에 돈이 씨가 말라요. 그러니까 서로 예전에 이 급락장 때는 어떻게 해요? 돈을 막 빌리는 수요가 많았는데, 급전을 필요가 많은데, 나중에 망할 애들이 망하면 어떻게 해요? 여기 터닝장 되면 어떻게 되면 금리가 쑥 내려가요. 옛날 IMF 지나고 금리가 많이 떨어졌죠. 거의 제로금리까지 떨어지죠. 그게 돼. 자, 왜 그냐? 국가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기준금리 같은 거를 많이 낮춰요. 왜? 이제 시장을 갖다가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금리를 낮추는 정책을 해요. 그래서 금리가 떨어져요. 그래야 어떻게 해요? 싼 이자로 해서 설비 투자도 하고 뭐 저기 이게 투자를 해야 저기 뭐냐 저기 고용도 늘어나고 이게 어떻게 경기가 좋아지니까 저기 보통 이게 한국은행에서는 기준금리를 이때 어떻게 해요? 내려요. 내릴 수밖에 없어요. 그 기준금리나 시중금리가 어떻게 해요? 내려드는 이 신호가 어떻게 해요? 그러다가 굉장히 싼 이자까지 내려와요. 이 급락장 때는 굉장히 비쌌어요. 얘네 IMF를 대표하자면 막 그때 한쪽이 20% 가까이 갔었어. 대출 이자가, 은행 이자가. 근데 이게 터닝 포인트 나중에 이게 지나고 나오보니까 어떻게 해요? 굉장히 뭐냐 저기 제로금리까지는 아니지만 하여튼 뭐 굉장히 낮은 금리까지 떨어져요. 자, 그때가 어떤 지점이요? 네, 정확히는 잘 기억이 안 나네. 하여튼 떨어져요. 자, 그때가 어떻게 지나고 나니까 그때가 바닥이었던 거야.
자, 왜 터닝 지점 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 자, 너도 나도 패닉에 빠지고 어떻게 횡해. 다 전사했어. 개미들이 전사해서 어떻게 해요? 자, 이게 어떻게 주식시장이나 자산 투자에는 어떻게 희망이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돈이 자산시장에 안 들어가. 그 부동산 시장도 그렇고 주식시장도 그렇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돈이 안 들어오니까 쑥 내려가요. 근데 어떻게 국가 입장에서는 경기 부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경기 부양을 시키기 위해서 기업들이나 장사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투자를 더 하게끔 유도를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기준금리를 내려요. 기준금리를 내려야 시중금리가 내려가니까. 그래, 대출금리가 내려가서 뭔가 내가 이게 할 의지가 생기지. 자, 안 그래도 장사도 안 되는데 금리가 겁나 높아. 자, 뭔가 저기 좀 이게 투자를 하고 싶은 욕구가 안 생기죠, 당연히. 그럼 그걸 갖다 끌어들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저기 경기 부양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저기 한국은행은 어떻게 해요? 저기 금리를 갖다가 금리 정책을 내려요. 기준금리를. 그러면 대출금리가 내려가겠죠. 대출금리가 내려오면 어떻게 해요? 아, 그 금리가 싸니까 뭐 한번 투자해보겠지 않을까 하면서 이런 거 갖다가 시장이 어떻게 해요? 그런 저기 심리가 작동해서 어떻게 해요? 이제 거기서 다시 이제 찍고 올라가요, 보통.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요? 금리가 보통 제일 바닥에 있다가 하다가 어느 순간에 어떻게 해요? 금리를 올려요. 이제 너무 이제 되게 이게 금리가 너무 싸니까 이게 즉 시장에 이제 이게 인플레이나 여러 문제가 생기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저기 다시 기준금리를 이제 올리기 시작해요. 이제 한국은행 기준금리를 올리고 시중금리를 이제 다 같이 올라가요. 자, 예를 들면 이 터닝 포인트 지점일 때 아파트 담보대출이 한 4%에 3%짜리였어. 근데 나중에 이게 회복 정도가 되니까 어떻게 해요? 아파트 담보대출이 막 4%, 5%까지 이제 올라가기 시작해요. 그럼 지금이 회복인가요? 그건 몰라요. 완전히 톱니바퀴 돌아가지 공시점 떨어지잖아요. 하지만 대략적으로 그렇게 보여요. 근데 지금 여기서 이쪽으로 안 내려왔어요. 지금. 미국 기준금리도 높고 우리나라 기준금리도 비교적 좀 높은 편이에요. 평균적으로. 그럼 회복장이 되면 어떻게 되냐? 경기가 살아나요. 경기가 살아나고 투자가 일어나고 은행 대출을 받고. 그러면 이때쯤도 되면 아, 이제 경기 살아났구나. 그러면 인플레이를 이제 한국은행이나 중앙은행은 인플레이가 이제 이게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이때 이제 금리를 올려요. 그럼 보통 이게 저기 시중 금리가 올라갈 때가 어떻게 회복 장세예요. 그러니까 이게 채권 시장에서 이게 좀 잘 나타나요. 그럼 이 회복장 때 어떻게 이때부터 기업이나 사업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은행으로부터 돈을 빌려서 이제 투자를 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고용이 늘어나고 다시 이게 회복을 해서 호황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금리를 항상 이게 지켜봐야 돼요. 특히 기준금리가 그걸 많이 좌지우지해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기준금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요 파동이 많이 틀려져, 이게.
자, 이게 대체적으로 금리를 통해서 어떻게 이게를 저기 알 수 있어요. 자, 급락장과 터닝장의 회복장이 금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투자했나요? 자, 이게 이제 여러분 다 포지션 뜨는데 명동 큰손들이 하는 방법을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한번 뜬 거야 봐요. 아이고.